안녕하세요, 앤디손입니다. 오늘은 얼바인 오차드힐에 현재 집이 얼만큼 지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지어질 땅은 얼마나 남아있는지, 그리고 완전히 새롭게 오픈될 위치는 어딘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map을 보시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같이 map을 보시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오차드힐만 이제 중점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map에 보시면은 여기 컬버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 포톨라 파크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지역이 오차드 힐이고요. 여기 노스우드 하이스쿨이 있고, 여기 오차드 힐, 그리고 이쪽이 그로브고요. 이쪽이 리저브입니다. 그럼 좀 가까이 보시면 지금 여기 그로브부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남아있는 땅들이 보이는데 이쪽은 지금 집이 한 반 정도 지어졌습니다. 반 정도 지어져 가지고 앞으로 다 지어지게 되면은 이렇게 집들이 다 일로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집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도 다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 부분에 보시면은 지금 비어있는 공간이 보이는데 이 부분에는 앞으로 이제 집을 지을 예정이에요. 여기는 얼바인 컴퍼니가 집을 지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3000 square feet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쪽은 3000 square feet이 안 되고 2000 한 중반에서 2000 후반대 집들 위주로 지어진다고 하고요. 이쪽 위치를 보시면은 여기가 지대가 지금 좀 높은 지역이거든요. 여기 map으로 보시면은 이쪽 부분이 아까 보여드렸던 그 빈 공간인데 저기 보시면 이쪽이 이렇게 지대가 높은 지역이어서 view가 있는 lot들이 좀 있고요. 아직 floor plan이나 어떤 모델이 들어갈지는 계획은 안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시 map을 보시면은 이쪽 reserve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집들이 다 들어온 지역이고요. 여기도 다 들어왔고요.
이쪽도 한 50% 이상 지금 들어온 상태입니다. 여기도 이제 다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다 차게 될 거고요. 이쪽도 다 지어졌고요. 이쪽까지 해가지고 2022년, 2023년까지 해서 전부 다 이렇게 채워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차드힐이 그로브하고 리저브가 다 끝나게 되는데, 앞으로 새로 지어질 지역은 좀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여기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포틀라 파크웨이가 지나가고요. 여기가 이제 제프리인데 이 리저브 옆으로 지금 호수가 있죠. 이 옆쪽으로 해가지고 호수를 타고 이쪽으로 이렇게 새로운 동네가 생길 예정입니다. 이미 마스터 플랜은 나와 있고요. 어떤 모델이 들어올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들어올 집들의 사이즈는 대략 3000 square feet 초중반부터 4000 square feet 초중반 정도로 계획이 되어 있고요. 계획은 나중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어지게 될 시기는 2024년 초부터 지어질 예정입니다. Single home 단지고요. 전부 single home 단지고 게이트 단지가 될 거고요. 보시면은 view가 나오는 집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있는 집들은 이제 lake view가 나올 것 같고요. 이쪽 집들은 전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 view가 다 나오는 지역들이 될 것 같습니다. Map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저쪽 지역이 보시면 이렇게 언덕으로 위치가 높은 지역들이거든요. 그래서 호수 옆쪽으로나 전부 view가 나오는 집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보이게. 네, 잘 보셨나요? 그럼 앞으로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소식이 있으면 채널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